네, 밍글라바 채널 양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그 공항입니다. 공항. 양곤 국제공항 모습이고요. 제가 오늘 영상을, 이 영상을 보여드린 이유는 어, 택시 타지 말고, 택시 덤탱이 엄청 심하거든요, 공항에는. 택시 타지 말고 버스로 어, 술레 파고다까지 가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술레 파고다 주변에 숙소를 많이 잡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게이트들이 쫙 있죠? 나, 게이트에서 나오셔가지고 어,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쭉 걸어가다 보면은 제일 끝에 버스 정류장이 보일 거예요. 그 버스 정류장이 이제 공항 버스를 타는 곳입니다. 거기서 타시면은 술레 파고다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버스가 두 가지 길로 가는 버스가 있어요.
야, 너 오늘
첫 번째는 이제 B road라고 해가지고 큰 메인 길이고요.
아침에 밥 먹었어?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바이에라고 해가지고 그것 또한 큰 메인 길입니다.
그래서 힘이 넘치는구만.
그 두 군데를 이렇게 순환해서 도는 버스가 있습니다.
야,
이 지금 첫 번째로 보이는 차는요, 어, B란으로 가는 차입니다.
이거 아니야?
B길, B길로 해서 술레 파고다로 가는 차고요. 이게 약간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어, B단이라 돼 있네.
그래서 저희는 그 가바이에 로드를 통해서 술레까지 가는 버스를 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B단. 어, 이건 가바에.
자, 잠깐 버스 노선표 보실게요. 양곤 airport에서 시작해서 양곤 Railway Station이라고 있죠. 저기 종점인데 저기가 바로 이제 그 순환열차 타는 데고요.
가는 거.
저기에서 잠깐 쉬었다가 양곤 airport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순환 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럼 이게 가바에 가는 거랑 저기 B단 가는 거랑 이게 다르겠다, 그치?
유일하게 양곤에 있는 버스 중에서는 영어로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아,
일 인당 오백 잣입니다. 보통 버스보다는 조금 가격이 비싸죠. 보통 버스는 이백 잣인데 이거는 오백 잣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더 비싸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안 타요. 이게 막 꽉꽉 차가지고 막 부대낄 정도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안 타기 때문에 좀 편안하고 쾌적하게 가실 수 있어요. 버스 내부의 에어컨은 굉장히 잘 나오고요. 새 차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어, 이 정도 버스면은 저는 타고 다녀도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버스 내부는요. 손잡이도 있고요. 다 있습니다. 자, 출발하는데 이 버스가 단점이, 어, 소음이 굉장히 심해요. 소음이 굉장히 심하고 엔진 파워가 그렇게, 음, 약해서 그런지 엑셀 밟을 때마다 소음이 더 우우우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좀 소, 소리가 시끄럽습니다. 근데 그래도 뭐 쾌적하고 에어컨 나오고 하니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바깥은, 어, 구 마일 쪽입니다. 양곤은 영 마일부터 구, 십 마일까지가, 어, 양곤시의 중심가라고 보시면 돼요. 공항이 십 마일 구간에 있고요. 영 마일이 시작하는 지점이 바로 술레 파고다입니다. 그래서 술레 파고다부터 일 마일, 이 마일, 삼 마일, 사 마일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십 마일까지가 시안이다.
네, 저희는 이제 팔 마일 도착해서 좌회전을 해서 가바이의 길, 아까 저희가 가바이의 버스를 탔죠? 그 길로 들어왔습니다. 자, 센트럴, 이게 이제 지금 제일 크게 짓고 있는 콘도 중에 하나인데요. 뒤쪽에 건설하고 있죠. 앞에는 뭐 다 했는데 아직 덜 됐어요. 덜 되긴 덜 됐는데 그래도 오픈해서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미얀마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직 완공이 다 안 됐는데 장사를 시작하고 임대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면서 안에 분양을 또 내고 해서 채워나가는 거죠. 네, 지금 이곳은 어, 세도나 호텔이라고 해가지고 미얀마에 있는 유일한 오성 호텔 브랜드입니다. 미얀마 브랜드예요. 세도나 호텔이라고. 어, 장사가 잘 돼서 저 뒤편에 신관도 하나 더 지었고요. 세도나 호텔이 양곤에도 있고 다른 지역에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아직까지 막 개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제가 여러 번 보여드린 적도 있고 말씀도 드렸는데 미얀마 플라자라고 하는 미얀마 최대 쇼핑센터입니다. 앞에 스크린 달려있는 저기가 쇼핑센터고요. 뒤에는 이제 오피스들이 많이 있는 센터죠. 네, 뭐 미얀마 대기업들 사무실들도 저기 많고요. 저도 이 쇼핑몰 좋습니다. 제가 앞전 영상에서 그 월세 얘기했던 만 사천 불 얘기했던 쇼핑몰이 바로 여기 삼 층에 있는 식당가입니다. 칠십 평, 육십 평, 칠십 평이 만 사천 불 한 달 월세가 엄청나게 비싸죠. 근데 장사는 괜찮게 된다고 합니다. 거기에 들어가면, 이 쇼핑몰에 들어가면 장사는 괜찮게 되고요. 여기 맞은편에 이제 인야 레이크라고 인야 호수가 있는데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호수공원입니다. 한국 분들은 잘 안 오시더라고요. 외국인들은 간간히 봅니다. 저도 갈 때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뭐 천 불짜리 콘도, 예, 천 불짜리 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이는 이 콘도가 바로 어, 아파트죠. 아파트. 우리 말로 하면은 아파트. 이게 바로 천 불입니다. 방 두 개가 천 불, 방 세 개가 천오백 불 할 거예요. 아직도 그 정도로 비쌀 거예요. 제가 삼 년 전에 왔을 때는 여기가, 여기가 얼마였더라? 이천 불, 이천오백 불 이렇게 했습니다. 삼 년 전만 해도. 지금 많이 내린 거예요. 여기가 빨래 콘도라고 해가지고 펄 콘도입니다. 펄 콘도. 진주 콘도. 근데 이제 진주를 현지식 발음으로 하면은 빨래거든요. 이게 유명한 콘도였죠. 십 년도 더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상가들도 텅텅 비었고, 뭐 지하 주차장에는 박쥐까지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 방에 들어가보면 뭐 바퀴벌레도 있고 쥐도 한 번씩 나온다고 하고. 그런데도 천 불, 천오백 불 받습니다. 참 알 수 없는 그런 부동산이죠. 여기 부동산이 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laughs> 그래도 저는 여기서는 안 살 것 같아요. 돈도 아깝고 더럽고. 자, 지금 저기 반대편 차선 반 뒤로 보이는 게 이제 깐도지 호수거든요. 깐도지라고 하는 거는 이제 미얀마 말로 하면 호수입니다. 호수. 말 그대로 호수예요. 깐도지가. 어, 각 도시마다 그 도시를 대표하는 깐도지, 그러니까 호수 공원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어, 양곤 깐도지 호수 공원입니다. 호수를 전부 다 깐도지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좀 특별하게 공원을 조성해서 만들어 놓은 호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호수공원입니다. 만달레이도 깐도지 호수공원이 있고요. 뭐 따웅지에도 깐도지 호수공원이 있고, 아무튼 각 도시마다 깐도지 호수공원이 있습니다. 뭐 깐도지 내셔널 파크라고 이렇게 적어놨어요. 영어로도. 어, 한국 분들은 잘 안 가시는데 외국인들은 많이 옵니다. 저는 이제 한 번씩 가서 저기에서 좀 산책하다가 더우면은 뭐 레스토랑 같은 게 좋은 데가 많아요. 여기 안에 들어가 보면은 그런 데 가지고 맥주 한잔 마시고 쉬고 밥도 먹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한국 분들도 가셔가지고 뭐 산책하시고 미얀마 젊은이들 어떻게 데이트하는지도 보시고 뭐 레스토랑 같은 데서 좀 쉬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한국보다는 쌉니다. 레스토랑이. 지금 보이는 이 파란 색깔 담벼락이 어, 양곤 동물원 담벼락입니다. 저는 사실 동물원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여기 애기 있는 교민들 중에서는 가보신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뭐 들어가 보면 생각보다 괜찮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규모도 크고요. 동물도 꽤 많고, 근데 아무래도 청소를 좀 그렇게 자주 안 해서 그런지 아무튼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네, 점점 이제 다운타운 쪽으로 다와가고요. 술레 쪽으로 다와갑니다. 어, 총 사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제가 탄 거는. 근데 뭐 버스기사 잘 만나면은 여기저기 많이 안 세우면은 삼십 분 만에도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편하게 왔습니다. 구경 잘 하면서. 저희는 술레 스퀘어 앞에서 내렸는데 한 정거장 더 가셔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내리셔도 뭐 근처에 얼마 차이 안 나니까는 호텔 찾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